자, 도, 십사 도스 산토스 금카도전 붙으면 오천만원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자, 주인분 이거 한 개 깨고 갈까요? 이거 한 개 깨고 가나요, 주인분? 고삼대 주인분 이거 한 개 깨고 가나요, 주인분? 주인분 이거 한 개 깨고 가나요, 주인분? 말씀 좀 해주세요. 주인분 가겠습니다. 자, 붙으면 오천만원이죠? 형과 나의 세대 차이인가, 형님? 소리스님 안녕하시고요. 재물은 형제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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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형제야? 아, 형제야. 아, 그래? 아, 형제야. 야, 형제를 깨면 어떡해. 아, 형제였구나. 아, 몰랐네. 몰랐어, 몰랐어. <laughs> 몰랐네. 형제인지 몰랐네. 십 티씨 삼 카. 어, 좋지, 좋지, 좋자. 어, 은근히 좋아. 은근히 좋아. 좋구요. 터졌구요. 자, 하겠습니다. 자, 제 주인분, 가리개, 노가리개 몇 펀팅 가시겠습니까? 주인분, 말씀해 주시고요. 가리개 하시나요? 안 하시나요? 주인분, 말씀 좀 해주세요. 설마 노가리? 설마? 남자답게 노가리? 설마? 님 맘대로 해주세요. 제 맘대로 해주시려면은 절 믿는다고요. 그러면 가리개 안 하겠습니다. 가리개 안 하고 삼 팀. 아니 아니 십일 팀. 십일 팀 가겠습니다. 가자! 하나. 따개신님 안녕하시고요. 둘, 셋, 넷, 공팔 별로 모르겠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메리트님 안녕하시고요. 열. 자, 쓰리, 투, 원, 가자! 너무 안 봐보. 자, 제발 붙어라, 붙어라, 제발 붙어라, 붙어라. 크, 이거지, 형님들. 이거지. 이거야, 형님들, 이거야. 이스시그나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이거라 말했지, 형님들. 내가 말했지. 십일 팀 하면 무조건 붙는다고. 이거야. 상남자는 무조건 붙어, 형님들. 레전드 그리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이겁니다, 형님들. 은하 이거 스샷 좀 찍어줘. 스샷 좀 찍어줘. 형님들 이겁니다. 이거예요. 이겁니다, 형님들. 이거예요. 맡겨주세요. 이겁니다, 형님들. 하, 지립니다. 어, 질문 축하드려요. 질문 축하드립니다. 질문 축하드려요. 질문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어, 지렸네, 지렸어. 우리 형님들 이런 거 보시면 추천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, 형님들. 추천 좀 눌러주세요. 별로 안 비싸지만, 어, 지리네. 어, 기분 좋네. 아, 지금 됐고요. 축하드립니다.